네가 없는 그곳은 내게 정말로 지옥이었어.
오케이!
배우들의 맛깔나는 연기 그 비결은?
네가 앞으로 살아야 할 인물에 대한 정보들은 누가 툭 찌르면 툭 나올 정도로 달달 외워놔.
캐릭터 분석은 기본, 밤낮 없는 공부에 파격 외모 변신까지.
직업의식이 투철해서 보기 좋구만.
영화에 녹아들기 위한 그들의 숨은 땀과 눈물을 만나보자. 호박고구마를 외치던 그녀가
백과사전이 영어로 뭐죠?
One hundred dictionary요.
꼭 할 말 있다 외치며 돌아왔다.
나 영어 좀 가르쳐줘.
제니퍼님?
구청 직원들 긴장케 하는 민원 여왕이자
어차피 더 숨을 생각도 없어.
위안부 피해자인 옥분으로 돌아와 웃음과 감동을 주고 있는 나문희. 특히
Will you testify? Yes, I can speak.
영화의 백미인 영어 연설 장면은 오십육 년 연기 인생을 통틀어서도 큰 과제였다는데.
서울에서는 이제 우리 영감이 영어 선생이니까 영감이 가르쳐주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재훈 씨도 옆에서 많이 도와줬고, 또 우리 막내 딸도 도와줬고, 미국 가서는 둘째 딸내 빈집에서 음, 걔가 가르쳐주는 대로 그렇게 하니까 했어요. <laughs>
성우 시절 외화를 즐겨본 경험까지 보태죠. 영화에서처럼 일취월장한 영어.
옥분은, 옥분은 완전히 독학했어요.
독학하신 분. 네. 지금 보니까 두 분 다 독학인데.
독학이죠. 네.
예,
아, 선생님이 있었어.
아, 선생님이 있어.
이재훈을 위협하는 실력으로 촬영을 잘 마칠 수 있었다고.
고맙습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노장의 열정에 박수를 보내지 않을 수 없는 명장면은 직접 확인하시길.
전하, 적병이 이미 개성을 지났다.
한편
정령 전하께서는 칸의 신하가 되시겠사옵니까?
전하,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충무로 어벤져스 총 출동한 남한산성에도 혀에 버터 좀 바른 배우가 있다는데, 바로
세자 저하를 보내라는 말씀만은 따르기가 어렵습니다.
시집 뻔하더라겠은 송클라코.
청나라 역관으로 변신, 만주에 도전한 조우진.
입에 이렇게 안 붙는 한국어 혹은 외국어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네, 외국어가 쉽지 않았는데 하루 일과를 보낼 때 가장 내가 많이 머무르는 곳에다가 다 그 만주어 대사를 다 붙여놨었어요. 복잡할수록 단순하게 좀 무식하게 외우자.
아, 시험 준비하듯이.
네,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는 안 했거든요. 네.
아직도 유효하다는 통암기의 효과는?
가장 입에 안 붙었던 말이었거든요.
네.
어전 폴로모 아파브 나카람비오, 어전이 안반업으로 카스카브로 이런 말인데.
지금 이병헌 씨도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저 말이 어떤 걸 통역한 건지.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촬영장에선 실제 통역관 싱크로율 자랑했다니 박수. 이번에
와, 깡패다.
괴물 형사로 돌아온 마동석만큼이나 화끈한 변신으로 눈길 끄는 이 배우.
넌 누구야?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악랄한 조직 보스로 돌아온 윤계상.
어떻게 내 돈을 누가 갚을래?
그런데 그를 힘들게 한 건 연변 사투리도 원테이크로 완성한 도끼 액션씬도 아니었으니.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진짜 많이 아프고 자꾸 이게 누가 머리를 이렇게 잡아 당기는 그런 느낌을 계속 받, 받고 있었거든요.
촬영 삼 개월 동안 자나깨나 유지했다는 연장한 머리.
그래서 장첸이 항상 화가 나 있거든요. <laughs> 그 긴 머리가 어떻게 보면 귀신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오묘하게 여러 가지가 작용되는 그 비주얼적인 모습을 꿈꿨거든요.
캐릭터에 완벽하게 녹아들기 위해 더 간편한 방법도 마다한 건데.
포털 검색어 도배한 거 봤죠?
그 여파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졌으니.
촬영이 끝나자마자 한 삼 일 뒤에 이제 출국을 하는 날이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또 영화에 또 캐릭터에 빠져 계실 때고 한창.
예. 단발이 <laughs> 먼저 이슈가 돼서.
그쵸, 그쵸.
네, 아, 너무 속상해요, 사실.
그 뒤에 얽혀있던 노력을 봐주시길.
기억들이 사라진다.
여기 영화의 한몸 불사른 또 다른 배우. 알츠하이머에 걸린 은퇴한 살인범으로 돌아온 설경구.
나의 독재자 때 특수분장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그건 아닌 것 같고 좀 불편했어요, 그때 당시에. 제 피부도 아니고 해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내가 한번 늙어보겠다.
분장은 배우가 완성하는 것이라며 특수분장을 마다한 그, 남들은 동안을 외칠 때 십 년 늙어 보이기에 도전했으니.
두 시부터 탁탁탁탁 소리가 들려요. 그게 탁탁탁탁 소리가 들려요.
매일 촬영 전 만 개의 줄넘기와 탄수화물 제한으로 십 킬로그램 넘게 감량.
그 와중에서도 계속 이렇게 액션도 하시고 대사도 엄청 긴데 그거 다 외워서 하시고 이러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열정 great, super great. 오늘도 작품을 빛내고 있는 배우들의 남다른 열정과 진심에 찬사를 보낸다.